오늘 도서관에서 제가 빌린 DVD입니다. 저는 스트리밍 방송을 안 보고 보고 싶은 영화가 있으면 도서관에서 빌려봅니다. 인공지능에 제 뇌를 편향당하지 않기 위해 미디어를 볼 때 제가 주도권을 가지고 선택하며 인공지능의 추천 영화나 드라마는 보지 않습니다. 인공지능 개발과 관련해서 지금은 대항해 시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누가 먼저 일본의 첨단 소재를 선점하느냐에 따라 인공지능 시스템의 성능이 결정나기 때문에 제가 요즘 일본어 공부와 일본 출장을 위한 일본 문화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쇼군은 제임스 클레블이 쓴 역사 소설을 바탕으로 한 작품으로 17세기 초 일본을 배경으로 한 이야기를 다룹니다. 이 소설은 영국 선원인 존 블랙손이 항해하다가 일본에 표류되어 전장, 사무라이, 유럽 상인들 사이의 권력 다툼에 휘말리게 되는 과정을 그립니다. 블랙손은 자신이 탄 에라스무스호가 일본 해안에 난파된 후 토라나가라는 강력한 다이묘에게 사로잡힙니다. 블랙손은 천천히 일본의 관습, 언어 그리고 복잡한 정치적 현실을 배우면서 토라나가와 이시도라는 경쟁자가 일본의 군사, 독재자인 쇼군의 자리를 두고 펼치는 갈등에 휘말리게 됩니다. 블랙손의 서양 기술과 군사 전술에 대한 지식은 토라나가에게 가치가 있다고 여겨져 그를 동맹자로 삼기를 원합니다. 블랙손은 마리코 여사무라이와 같은 다양한 일본인들과 관계를 형성하면서 사무라이의 영광과 일본 사회의 교묘한 구조에 대해 알아가게 됩니다. 이야기를 통해 블랙손은 일본 정치의 교활한 물결, 편족적인 관습들, 사무라이 사회의 엄격한 계급제 등과 같은 다양한 도전과 문화적인 충돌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는 토라나가에 대한 충성심과 고국으로의 돌아가는 욕망 사이에서 갈등을 겪게 됩니다. 쇼군은 문화 교류, 권력, 충성심, 영예, 사랑과 같은 주제를 탐구하는 화려한 서사시입니다. 클레블의 소설은 동양과 서양 문명의 충돌을 풍부하고 상세하게 묘사하여 일본의 페도시스트 주제와 동서양의 충돌을 보여줍니다. 사실 17세기의 일본과 영국의 관계를 그린 드라마이지만 지금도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서구와 동양은 정말 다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고 많은 오해를 서로 가질 수 있습니다. 이 두 문화를 이해한다면 미국에서 정말 좋은 커리어를 쌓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본어와 일본 문화를 요즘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실 분들을 위해 비슷한 책으로 야마오카 소하치의 대하소설 대망을 추천드리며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플레이스테이션 4용으로 나온 게임 고스트 오브 스시마도 일본 문화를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대망은 야마오카 소하치가 쓴 역사대하 소설입니다. 이 소설은 도쿠가와 이에야스, 도요토미 히데요시, 오다 노부나가 등과 같은 일본 역사에서 중요한 인물들을 소개하면서 16세기 일본의 정치적인 변화와 전쟁의 시기를 그립니다. 이 소설은 도쿠가와 이에야스의 삶과 그의 권력, 쟁탈, 도요토미 히데요시, 오다 노부나가의 연대기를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이에야스는 일본 중부지방에서 출생한 일본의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소설은 이에야스가 영토를 확장하고 정치적인 적들과 대립하면서 무력을 사용하는 과정을 다룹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이에야스의 정치적인 경쟁자로 일본의 대표적인 전국시대 지도자 중 하나입니다. 이 두 가문의 대립은 일본 역사상 가장 중요한 정치적 교전 중 하나인 세키가하라 전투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오다 노부나가도 이 소설에서 주요 인물 중 하나입니다. 오다 노부나가는 일본의 대명사로 이에야스와 도요토미의 시대에 활약한 유력한 전국시대 지도자였습니다. 이 소설은 역사적 사건과 실제 인물을 배경으로 하며 독자들에게 16세기 일본의 정치적인 투쟁과 전쟁 시기를 생생하게 그려줍니다. 도쿠가와 이에야스의 성공과 실패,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전쟁 지휘력, 그리고 오다 노부나가의 비극적인 결말 등을 통해 일본의 역사적인 사건과 인물들을 다양한 관점에서 탐구합니다. 이번에는 플레이스테이션 내 게임 고스트 오브 스시마를 이야기해 봅시다. 고스트 오브 스시마는 삼조고 시대, 기원전 12세기의 일본을 배경으로 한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1274년에 일본을 침공한 몽골 제국에 맞서 싸우는 유령이라로 불리는 전사인 주인공의 이름은 사카이진의 이야기를 다룹니다. 게임은 몽골 제국의 침공으로 인해 스시마 섬이 치명적인 위기에 처하면서 시작됩니다. 주인공 사카이진은 전쟁 중에 한 명의 전사로 남아마을 주민들을 지키기 위해 투쟁합니다. 그는 전투에서 살아남아서 전설적인 무력인 고스트로 알려지게 됩니다. 주인공은 스승이자 가이드인 삼촌의 도움을 받아 몽골 제국을 퇴치하기 위해 수련하고 전투 기술을 개발하고 스승의 가르침을 받아 몽골군과의 전투에서 승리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게임은 주인공의 여정을 통해 스시마 섬의 다양한 지역을 탐험하고 몽골 제국군과의 전투에서 승리하기 위해 정확한 타이밍과 전략을 사용해야 합니다. 주인공은 능력치를 향상시키고 다양한 무기와 방어구를 획득하여 몽골군과의 전투에서 우위를 점하게 됩니다. 고스트 오브 스시마는 일본의 역사적 배경을 토대로 하여 전통적인 일본 문화와 스승제자 관계, 사무라이 도덕 등을 소재로 한 게임입니다.
게임은 일본의 아름다운 풍경과 건축물, 전쟁의 잔혹함을 담아내며 주인공 사카이진의 성장과 몽골군과의 전투를 통해 플레이어에게 강렬한 액션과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달합니다. 앞에서 언급한 드라마, 책, 게임 등이 일본 문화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